K보거푸집 공법 시공 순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K보거푸집은 조립화, 기계화, 모듈화, 대형화 공법 구현으로 노무인력 최소화 및 원가 절감을 실현한 시공 방법입니다. K보거푸집은 제작 설치, 콘크리트 타설, 탈형 후 재사용하는 시공 방식으로 반복되는 조립 작업과 해체 및 정리 작업을 생략함으로써 원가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. K보거푸집 조립은 우선 유로폼 및 알루미늄 timber를 제작 도면에 맞게 배치합니다. 보바닥판 연결은 전용 핀볼트를 이용하여 체결하고 하부 지지대를 연결합니다. 현장에서 이동에 필요한 전용 이동대차를 조립한 후 옆 판넬 설치를 위해 보바닥을 뒤집어 놓습니다. 보옆 판넬 조립 완료 후 보브라켓을 조립합니다. K보거푸집 조립이 완료된 모습입니다. 조립된 K보거푸집은 타워크레인을 이용하여 인양 및 설치합니다. 보와 보가 만나는 부위 연결은 K2 목심과 GB 연결대를 통해 이루어집니다. 기둥과 보가 만나는 부위는 K기둥폼 전용 목심 철물을 이용하여 시공할 수 있습니다. K보거푸집 시공이 완료되면 deck plate 판개 작업 또는 합판 슬래브 시공을 위해 호리빔 등 멍해제 작업을 시행합니다. 호리빔은 수평하중에 취약한 구조이나 방절정 구조인 K보거푸집과 병행 시공 시 장점을 극대화하여 원가 절감에 도움이 되는 시공 방법입니다. 보 및 슬래브 철근 배근이 완료되면 콘크리트 타설이 이루어집니다. 양생기간은 타설 72시간 경과 후 탈형이 가능합니다. 이때는 필러 동바리 구조에 대해 반드시 검토를 받아야 합니다. 필러 서포트는 타설 전 중앙에 미리 설치하여야 합니다. 탈형은 필러 폼을 중심으로 좌우로 나누어 탈형하며 전동지게차를 이용한 방법과 전용 해체틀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탈형 작업은 2인 1조로 이루어지며 빠루 작업 또는 탈형을 위한 유압잭을 이용하기도 합니다.
탈형된 보거푸집은 하강 후 이동을 위해 캐스터를 장착하여 이동합니다. 좌우로 분리돼서 탈형된 보거푸집을 재결합시켜 타워크레인을 이용하여 재설치하거나 설치층으로 이동하여 대기시켜 놓습니다. K보거푸집은 반복되는 해체 작업, 정리정돈 및 다시 제작하는 공정을 생략하였으며 보거푸집의 이동대차 장착, 전용 부속 철물을 사용한 단순 작업으로 보거푸집 성력화를 실현하였으며 이를 통해 노무비 절감을 통한 원가 절감, 안전시공, 공기 단축이 가능한 혁신 보거푸집 시스템입니다. 감사합니다.